글이라는 거, 문자라는 건 소리를 그린 거예요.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면 글에서 그림이 되는 거예요. 그 소리가 가진 그 내용을 중심으로 그 그림을 축약하면 글이 돼요. 단순히 소리만을 그린 걸 표음 문자라고 그러고, 우리 한글이 표음 문자예요. 대표적인 소리 문자입니다. 그래서 소리 문자를 갖고 뜻을 설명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죠. 그 의미까지 함께 그린 걸 표의 문자라 그러죠. 굳이 분리를 하자면 성경은 표의 문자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소리가 없으신 분이에요. 소리가 없는 분, 그분의 것을 그리기 위해선 그분의 뜻과 마음을 그려야 되는 거죠. 근데 단순히 이걸 소리로 읽어버리면 여러분은 그걸 잘못 읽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그 마음, 그걸 아가페라고도 하고 사랑이라고도 해요. 그걸 그려놓은 게 말씀이라 그래요. 뜻을 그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처음으로 문자를 준 게 시내산에서예요. 이 세상 모든 문자의 기원이 애굽 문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크고 많은 나라 중에 애굽으로 들여보낸 거예요. 왜? 말을 주려고요. 말씀을 주려고, 문자를 주려고 그 문자가 유일하게 있었던 애굽으로 보내는 거예요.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서 그 문자를 알고 있어요. 당시에는 왕족이나 제사장급에서만 문자를 알았어요. 그러나 그 애굽 문자는 상향 문자, 신에게 바치는 문자였어요. 그래서 평상문으로는 사용할 수 없는 문자예요. 한마디로 형상은 있으되 그걸 알고 익히고 있는 사람도 뜻을 몰랐어요. 그냥 신에게만 바치는 거예요. 글이라는 거, 문자라는 거, 말이라는 거는. 하나님께서 그 문자를 사용하셔서 모세에게 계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깜짝 놀란 거죠. 모세는 왕궁에서 신에게 드려지는 말, 드려지는 글만 보았는데 신이 자기에게 글을 준 거예요. 말을 준 거예요. 깜짝 놀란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는 그 문자의 형태는 왕궁에서 익혀서 알고 있었지만 그 내용이 무엇인지는 전혀 몰랐어요. 하나님은 40일간 그를 산 위에 앉혀놓고 그 의미를 가르쳐요. 그럼에도 모세는 그 진의를 다 깨닫지 못해요. 그게 인간의 한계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말이 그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게 구약의 새 언약이에요. 말이 들어와야 돼요. 출애굽기 34장 29절 보세요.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자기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의 말씀하였음을 인하여 얼굴 꺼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꺼풀에 광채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이걸 잘 이해하셔야 하는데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바울 서신이 다 곡해되게 되어 있어요. 언뜻 보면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내려오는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처럼 보이죠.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대하면 여러분의 얼굴에 광채가 나나요? 어떠세요? 똑같은 거예요. 그 하나님이랑 우리가 지금 만난 하나님이랑 다른 하나님 아니거든요. 여러분은 기도, 수시로 하나님과 대화한다면서요. 그러면 여러분 얼굴에 그런 광채가 납니까? 이 구절을 히브리 원문으로 보면 광채가 나는 건 모세의 얼굴이 아니라 모세가 들고 있는 증거판이에요. 얼굴 꺼풀이라고 번역이 된 오르 파님이라는 그 단어, 그 파님이 보이지 않는 것이 겉으로 나타난 걸 파님이라 그래요. 파님이라 그러고 오르가 표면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을 나타난 것으로 준 거, 그걸 오르파님이라 그래요. 단순히 사람의 얼굴을 가리키는 단어가 아니란 말이에요. 성경에 많이 등장하는 하나님의 얼굴에 사용되는 단어예요. 내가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얼굴을 배웠나니, 이럴 때 쓰는 말. 하나님의 얼굴이 어디 있어요? 영인데. 그건 하나님의 나타나신 말씀, 진리의 말씀, 그걸 내가 직면했다, 깨달았다 이런 뜻이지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영은 보이지가 않아요. 소리도 없단 말이에요. 거기에 등장하는 게 파님이란 말이에요. 그걸 그냥 얼굴이라고 번역을 해 놓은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실체, 그걸 보이는 것으로 나타낸 거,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사랑, 이걸 보이는 것으로 나타낸 거, 그게 뭐예요? 계명, 율법, 돌판이란 말이에요. 그걸 오르파님이라 그래요. 거기에서 빛이 났어요. 그런데 그 광채가 나다라는 단어도 단순히 빛이 나다라는 단어가 아니라 뿔을 내밀다, 뿔을 건네주다라는 의미예요. 뿔은 당연히 제단의 네 뿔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거 잡으면 사는 거죠. 뭐예요? 그래서 구약성경에 그 뿔을 말씀, 진리로 설명한단 말이에요. 그걸 잡으면 사는 거예요. 진리를 잡으면 사는 거예요. 뿔을 건네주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모세가 하나님의 그 파님을 가지고 내려오는데 그 증거판, 그 율법이 뿔을 건네주다 이런 뜻이에요. 거기에 진리가 있더라라는 뜻이에요. 모세의 얼굴에서 그냥 광채가 막 났다 이런 뜻이 아니라. 그러나 선악구조 아래에서의 아담들은 그 진리에 가까이 갈 수 없죠. 그래서 지성소가 막혀 있었던 거예요. 못 가요. 못 들어갑니다. 모세도 그 뿔을 감지하지 못했어요. 그 광채를 깨닫지 못했더라 그래요. 자기 얼굴에 빛이 나는 걸 깨닫지 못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깨닫지 못했더라. 야다라 그래요. 아론과 이스라엘도 그 진리에 가까이 가지 못했어요. 아론은 누구? 제사장. 율법은 가까이 못 가요. 그게 30절이에요. 그런데 모세가 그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한다 그래요. 다바르예요. 다바르. 말하다. 말을 하자 그들이 진리로 가까이 와요. 보세요.
1절 보세요. 모세가 그들을 부르니, 초청하다요. 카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초청할 때 쓰는 단어를 여기 쓴단 말이에요. 그들을 부르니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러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가까이 오는지라. 이 단어도 사실은 함께 눕다, 하나가 되다라는 뜻. 함께 누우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니까 하나가 되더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른 말씀을 다 그들에게 말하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진리를 설명해 줬을 거 아니에요. 문자를 처음으로 줬으니까 그걸 40일간 설명해 준 걸 다 말하고 그래요. 다 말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리웠더라 그러셨 또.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겠어요? 그걸 가린 거예요. 그 말, 그 계명이 적혀 있는 걸 가린 거란 말이에요. 그게 오르파님이에요. 근데 그게 뭔지 모르니까 번역하는 사람들이 그냥 얼굴이라고 이야기해요. 자기 얼굴. 얼굴이 뭐예요? 얼, 영, 굴, 꼴. 얼의 꼴. 얼에 나타난 게 얼굴이란 말이에요. 원래 얼굴의 뜻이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이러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 시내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로 전할 때는 계명에서, 율법에서 수건이 걷혀요. 진리가 말해지니까. 그런데 그게 진리로 말해지지 않고 그냥 파님으로 존재할 때는 수건으로 가려져 있는 거예요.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그 가려진 거를 그대로 보고 이게 율법이야, 이게 말씀이야 라고 그 수건이 덮인 채로 보는 걸 율법주의라 그래요. 그걸 벗기지 못하고. 그 율법, 표피적 율법의 개념은 곧 사라져 버릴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사라져 버릴까, 사라져 버릴 것이기 때문에 수건으로 가렸다 그러는 거예요. 성경이. 사라질 거예요. 그 율법은 진리로 귀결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 액면 그대로 수건이 덮여 있는 상태로 인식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이라는 것 자체가. 따라서 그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할 때는 수건이 벗겨지게 되는 거고, 여러분은 지금 수건이 벗겨진 진리를 받는 거예요. 그 율법 자체로 파님의 상태로 있을 때는 수건으로 가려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해, 저거 해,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이렇게 가려진 상태로 껍데기로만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돌판을 법궤 속에 감추어두라고 하시고는 누구라도 거기 들어가면 다 죽인다 그랬어. 만지기만 해, 다 죽인다 그랬어. 줬으면은 그걸 열심히 가르쳐서 공부하라 그래야지, 가려놓고 상자 안에 넣어놓고 만지면 다 죽인다 그랬단 말이에요. 왜? 사람이 하나님이 진리를 주지 않았는데 자기의 힘과 노력과 지혜로 그리로 가까이 가게 되면 그게 곧 선악과요 죽음이란 말이에요. 가려놓는 거예요.
그 형국을 바울이 이렇게 설명을 해요. 고린도후서 3장 13절 보세요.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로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치 못하게 하려고. 장차 없어질 게 뭐예요? 율법이잖아요. 그걸 주목치 못하게 하려고, 거기에만 주목하게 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건 아니니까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하노라. 보세요. 출애굽기 34장을 잘못 이해하니까 지금 고린도서도 이렇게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 얼굴을 가린 걸로. 그죠? 그러나 저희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날까지라도 구약을 읽을 때에, 보세요. 일관성을 갖고 잘 읽어보시란 말이에요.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오히려 벗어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어디에서? 구약에서, 율법에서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없어질 것이다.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오히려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어지리라. 주는 뭐예요? 큐리오스는 그리스도라고 번역을 해주잖아요, 성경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에서 주라는 단어가 나오면 전부 그리스도라고 바뀌어서 읽으셔야 돼요. 그리스도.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어지리라. 주는, 그리스도는 뭐예요? 영이시니, 영은 뭐예요? 요한복음 6장에서 말, 생명, 성령. 주는 큐리오스, 그리스도는 영, 말, 성령이시니, 생명이시니 주의 말이 있는 곳에 자유함이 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보세요. 여기서는 우리의 얼굴에 또 수건이라 그래요. 일관성이 없잖아요. 아니란 말이에요. 수건이 벗어진 것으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여기서 수건은 휘장이라는 단어거든요. 휘장. 세수하고 얼굴 닦는 그런 수건이 아니라 휘장이라. 그 휘장이 파님, 프로소폰. 여기서는 그 얼굴을 프로소폰이라고 했는데 파님을 헬라어로 번역하면 프로소폰이에요. 그 표면, 나타난 것, 이걸 휘장이 덮고 있어요. 왜요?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치 못하게 하려고. 여기서 장차 없어질이라고 번역이 된 카탈게오는요, 예수님이 내가 율법을 폐하러 왔는 줄 아냐? 라고 했을 때, 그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율법은 폐하여지고 라고 얘기할 때 그 단어예요. 율법이 폐하여지다. 그러니까 장차 폐하여질 것을 그걸 주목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휘장으로 가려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나무 실과를, 선악과를 따먹은 상태에 있는 자들에게 가려놓은 거는 은혜라니까요. 그런데 어떤 계명인가 하면 프로소폰, 얼굴, 프로소폰으로서의 율법이에요. 계명이에요. 그건 뭐예요? 표피적인 이해, 그 율법, 그냥 문자로서의 율법, 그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걸 가리는 거예요.
그건 휘장으로 가려져 있어야 돼요. 선악과가 무엇인지를 알 때 생명나무 실과를 먹은 거거든요. 그것이 선악과 생명나무 실과 다른 거 아닙니다. 창세기 보면은 동산에 나무 하나 있다 그랬어요. 단수로 쓰여 있어요. 계속 단수, 단수, 단수예요. 하나인데 그걸 선악으로 보게 되면은 그건 죽음의 나무예요. 먹으면 죽어요. 그런데 아, 이게 뭔지를 알게 되면 그게 생명나무 실과를 먹는 거란 말이에요. 그것이. 그것처럼 율법이 뭔지를 알면, 그러니까 그 율법을 그대로 문자 그대로 이해를 해서 표피적으로 껍데기로 이해를 해서 그것에 묶여버리면 죽음이지만, 그것을 통하여 그리스도라는 진리를 알게 됐을 때 그게 생명나무 실과를 먹는 거잖아요. 그게 가려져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 자체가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그 내용, 그 진리가 진짜 가치잖아요. 그래서 가려놓는 거란 말이에요. 선악과를 먹자마자 인간들이 가장 먼저 하려고 하는 게 뭐였어요? 손을 뻗어 따먹는 거. 요걸 탐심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거는 안 돼요. 그래서 가려야 되는 거예요. 완악한 마음을 가진 자들은 수건으로 가려진 율법을 그 가려진 대로만 받더라 그래요. 사도 바울이. 14절을 보시면 그 휘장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벗겨진다 그래요. 그리고는 그게 구약을 덮고 있다. 구약을 덮고 있다. 근데 주님께로, 그리스도께로 돌이키면 그게 에피스트레포라는 단어인데요. 그건 완전히 개종하다라는 뜻이에요. 개종하다. 오늘날 기독교는 개종이 필요해요. <laughs> 수선이 필요한 게 아니라. 개종을 하면 그 휘장이 벗겨지고 지성소의 실체가 훤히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게 16절이에요. 그리고는 17절에서 그 큐리오스가 영, 말이다 라고 이제 설명해 주는 거예요. 18절을 보시면요. 설상가상으로 그 수건이 모세의 얼굴도 아니고 우리의 얼굴을 덮고 있었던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아니에요. 제가 그 18절을 떠올려 주세요. 그걸 그 헬라어 원어 그대로 한번 직역을 해드릴게요. 그게 무슨 말인지. 뒤로부터 갑니다. 주의 영은 나타난 것을 영광으로 바꾸어냅니다. 맨 마지막 18절 마지막 부분 뭐죠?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러죠. 그게 주의 영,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 말에 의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말씀은 그 나타난 것, 보이지 않는 게 이렇게 겉으로 특히 하나님께 겉으로 드러난 걸 우리가 독사, 영광이라고 하잖아요. 그걸 πρόσωπον이라 그래요. 겉으로만 나타난 그것만 보면 그걸 πρόσωπον이라 그러고, 그게 하나님 것일 때 그걸 영광이라 그래요. 독사, 영광. 주의 영, 말씀은 나타난 것을 영광으로 바꾸어냅니다. 메타몰푸. 그건 그 말씀, 말에 의해, 진리에 의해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타난 그 반영이 된 이런 뜻이에요. 그리스도의 형상인 그 κατοπτρίζομαι를 거울이라고 번역을 해갖고 이게 무슨 말인지 도대체 이해가 안 가게 번역을 해놨는데, 그 그리스도의 형상이 반영이 된, 나타나 있는 그 모든 영광, 그 영광, 독사와 그 πρόσωπον이 그 말에 의해 열리기 때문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 열리다, 해석되다, 깨달아지다 라는 말입니다. 말이란 말이에요, 그것이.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언젠가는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뭐 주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이런 그런 표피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는 그 말씀에 의해 그 휘장이 열리게 되면 그 그리스도의 형상, 그 진리가 나타난 그 영광, 그 말이 그걸 여는 거기 때문에, 말씀이 여는 거기 때문에 그 영광을, 그리스도의 그 영광이 반영이 된 그것, 그 실체로 보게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진리가 되면 성경을 덮고 있는 휘장이 이렇게 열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활자가 아니라. 여러분이 그 내용을 모르고 그 활자로 큐티 맨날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한자를 읽더라도 그걸 그리스도 예수라는 진리로 해석을 할 때 그게 여러분 거예요. 그게 진짜 가치 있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수건을 벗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 ἀνακαλύπτω라는 단어는요, 아나가 이제 반대니까 그 καλύπτω라는 단어에다가 이제 접두어를 붙인 거잖아요. 그 단어가 쓰인 것을 제가 찾아드리면 여러분이 조금 이해가 쉬울 거예요. 고린도후서 4장 3절 보세요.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요게 καλύπτω예요. 여기다가 ἀνακαλύπτω, 아나를 붙여버리면 수건을 벗다예요. 그러니까 수건은 어디를 덮고 있는 거였다? 말씀을 덮고 있는 거예요. 모세의 얼굴을 덮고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복음은 원래 우리 모두에게 다 가려져 있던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영, 그 진리를 받은 이들에게만 열려지는 거예요.